그게 나왔던 1988년 그 즈음의 사회 분위기가 엄청 변혁적이었어요. 노동운동, 여성운동, 무슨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 분단 문제 이런 것들이 완전히 더 이상 그 제도적으로 막을 수 없는 지경까지 와서 본물 터지듯이 터지던 시대였어요. 아마 그 소설가도 사회적 산물이거든요. 그 시대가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시대의 어떤 것에서 제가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저의 반항적이고 그리고 또 그 눈치 없고 시속을 시대 조류를 잘 살피지 못하는 그런 기질인 이경자가 또 그 저의 부모님의 그 부당한 그 차별 구조, 그 다음에 여성 작가로서 제가 서울에서 활동하면서 부딪히는 어떤 차별, 그런 것이 천부적인 것이 아니라 이거는 제도가 너무나 한쪽으로 남성 중심적으로 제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균형이 깨어진 것이다. 이 균형을 바로 잡아야지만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엄청 분노를 느꼈어요. 뭐라 그럴까? 우리가 이 책이 나올 때까지 사람들이 옳다고 생각하면서 바라보던 시선을, 그거는 옳지 않다. 그 시선은 좀 잘못됐다. 라고 뭐라 그럴까? 반항했다 그럴까? <laughs> 그런 뭔가 그 괘씸한, 그러니까 요런 시선이 옳다고 그동안 보아왔던 분들께는 이거 좀 괘씸하고 버르장머리 없다, 문학적으로. 그런 거를 끼쳤던 소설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그때 철이 없었기 때문에, 철이 없는 시골 출신이라서 화염병 던지듯이 막 이건 뭐 모순이다, 이건 안 된다, 이거는 반인간적이다, 이거는 폭력이다, 막 이렇게 하면서 그런 그 주제를 소설 속에 관철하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이제 문학이라는 게 뭐 하늘에 있는 구름을 보고 뭐 차나 마시고 무슨 음악이나 듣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구체적으로 인간의 삶에 영향을 미쳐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구체적인 삶 속에서 소재를 끌어내고 주제가 나오는 거잖아요. 절반 실패 이후에 뭐 여성 어쩌고 하는 건 안 하려고 그랬었는데, 그리고 제가 그거를 감추려고 그랬어요. 제 눈에는 이 남녀 관계의 불평등, 그 남녀 관계의 불평등을 미화하는 여러 가지 뭐라 그럴까, 역사나 인간 문제나 이런 그 여성이나 남성 이런 인간관계에 대한 부당하고 바르지 않은 시선으로 만들어지는 여러 가지 그 예술 작품들, 문학을 포함해서 이런 것들이 다 제 눈에 보이지만, 저는 그런 거에 눈 감고 더 이상 이제 나는 그런 거 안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도 자꾸 써야 되는 거예요. 뭔가 이거 다음에 제가 해야 할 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뭘까 도대체. 왜 이런 그 남성과 여성의 문제, 그러니까 이렇게 그 불균형으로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고 주눅들게 만들고 폭력적으로 만들고 비겁하게 만들까. 그래서 이 문제는 억압받는 여성의 문제가 아니라 억압받는 남성들에게도, 남성성이라는 것 때문에 주눅드는 남성에게도 그 문제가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사랑과 상처라고 그러는 소설을 썼어요. 이를테면 이제 이경자의 여성 문제 두 번째 작품이에요. 그거는 1932년 그 일제 때부터 시작을 해서 1962년 경제개발 1차 5개년 계획이 시작되던 그때까지의 한 30년 동안에 우리 그런 그 근현대사 속에 남녀 문제, 남존여비를 썼어요. 그래서 이 소설은 많은 분들한테 칭찬을 받았어요.
여자들이 가령 저의 주인은 저잖아요. 그러면 내가 요 머리를 짧게 할까? 그게 나한테 어울릴까? 하고 나에게 질문해야 되는 거예요. 나의 몸에 대해서 나에게 질문해야 되는데, 내가 머리 이렇게 하면 남자들이 좋아할까? 하고 나의 문제를 남자들에게서 답을 찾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들은 왜 자기 문제를 남성들에게서 질문하고 남성에게서 정답을 찾으려고 그러지? 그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길까 하는 그거를 그 매듭은 누가 풀까라는 제목으로 소설을 썼어요. 절반 실패, 사랑과 상처, 그 매듭은 누가 풀까? 이걸로 제가 생각하는 여성 문제, 제가 생각하는 남녀의 차별 구조, 차별 구조 때문에 생기는 남성의 불행, 여성의 불행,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 소설로서 완결을 보았다고. 그거의 그 시작이 절반의 실패인데, 이건 제가 아주 나중에 그 옛날에 쓴 소설 중에서 어떤 거 읽으면은 창피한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 절반 실패 이번에 책 나올 때 제가 읽으니까 굉장히 싱싱해요. 뭔가 파도에 밀려온 그 미역이나 뭐 이런 해초에서 나는 냄새같이 어떤 싱싱한 그런 맛이 아직도 절반의 실패에 있어요. 모든 폭력의 근원은 차별에서 나오는 거예요. 차별에서 나오는데 우리가 물론 코스모스와 채송화의 키를 맞출 수는 없어요. 그러나 채송화는 채송화대로 자부심을 갖고 자존심을 갖고 살 수 있게 해야 되는 조건과 환경이어야 하고, 코스모스는 코스모스대로 자부심을 갖고 자존감을 갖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회가 좋은 사회잖아요. 이런 좋은 사회의 기본은 폭력이 없어지는 건데, 기본적으로 남성과 여성 사이 관계에 무언가 그 폭력성이 내재하고 있는데, 이 폭력성이 시대 정신과 맞물려 있다는 거죠. 가령 농경사회에서는 지주와 소작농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계급적 폭력, 그 다음에 자본주의 산업 사회에서는 노동자와 그 사용자 사이, 뭐 이런 식으로 끝없이 그 차별 속에 폭력이 도사리고 있고요. 그 폭력은 결국 불행과 또 다른 폭력을 낳는 거죠. 그러니까 이경자가 얘기하는 여성 문제라는 거는 결국 인간들 사이에 존재하는 이 폭력성의 근원이 무엇인가. 우리가 이 폭력을 없애지 않으면 행복해질 수 없다. 여성을 떼어놓고 남성을 말할 수가 없고 남성을 떼어놓고 여성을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인간이라는 공통점에서 합치하는, 일치하는, 서로 공조하는 이런 정신을 획득할 필요가 있어요.